그들이 왔다. 거시기에 포크가 꽂힌 빨강 쫄쫄이 미친 남자와
Oh, whiskey dick of the claws. It's quite common in Wolverines over forty.
소중한 것이 제대로 세워지지 않는
Come again.
노랑 쫄쫄이 미친 남자.
Soaking wet right now.
영화
You got the wrong guy.
You were always the wrong guy. Till you weren't.
Are you ready? Fuck yeah, I'm ready.
데드풀과 울버린. 더클립. 전세계의 진상들이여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사랑스러운 두클립이 애지게 인사 박습니다. 칠월 이십사일 개봉한 마블의 신작 데드풀과 울버린. 오늘은 이번 작품에서 등장했던 이러저러한 캐릭터들과 여타 작품의 관련 포인트들을 가볍게 짚어보면서 혹시나 극장에서 놓치셨을 지점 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일러 없이는 할 수 없는 이야기이니 스포일러를 원치 않으신 분들은 영화를 관람하신 뒤에 영상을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쿠키 영상은 한 개 있고 크레딧이 다 올라간 후에 나옵니다.
Back in civilian life, I wear a toupee, but nobody knows. <laughs> Everybody knows.
이번 작품은 그야말로 나올 것 같은 애들은 안 나왔고 안 나올 것 같은 애들은 다 나온 나갓 안 안나다의 극치였는데요. 대표적으로 뭔가 나올 것 같은 분위기란 분위기 다 만들어 놓고 결국 결석하신 이 양반이겠지요. 영화의 초반 데드풀이 어벤져스 타워를 찾아가 어, 헐따를 친 날짜는 이천십팔 년 삼월, 한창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가 발발하기 직전의 시기죠. 그래서 그 시기에 맞춰 찾아갔는지는 몰라도 여튼 토니 스타크의 위치가 특정되지는 않지만 뭐 정황상 같은 타워에 있으셨을 수도 있겠다. 영화 외적으로 보면 뭐 이상적인 사이즈가 아니긴 한데
Oh, I'm not here.
티비의 얘기에서 벗어나 자신의 세계의 주축 인물을 새로 갈아 끼우기 위해 열심히 여러 차원을 오가며 다양한 멀티버스의 울버린을 만나던 데드풀. 여기서 등장했던 울버린들의 모습은 여러 마블 코믹스 속 울버린들의 모습을 모티브로 하고 있으며 특히나 막바지에 등장했던 흰나시의 울버린은 바로 헨리 카빌. 옆 동네 디씨에서 본래 슈퍼맨이라는 빅 롤을 맡고 있던 배우 헨리 카빌의 까메오 출연이었지요.
사실 일전 관련 루머가 떠돌긴 했었지만 당장 초반 사십 분 footage 시사에서도 편집되어 있던 구간이었던지라 그의 등장은 더더욱 놀라울 수밖에 없었네요.
What is it you want?
I would like to speak to Lois Lane.
다음은 그야말로 시사회 상영 중 가장 큰 기쁨의 비명이 들렸던 그 장면.
Avengers! Assemble.
바로 일대 캡틴아메리카 크리스에반스의 등장이었는데요. 다른 점이 있다면 이번에는 캡틴 아메리카의 모습이 아닌 이천오 년 크리스에반스 본인이 직접 연기했던 판타스틱포의 휴먼토치의 모습이었지요. 특별 출연치고는 생각보다 더 오랜 시간 등장하는데 이는 아마도 내년 이월 개봉 예정인 캡틴아메리카 브레이브 뉴 월드에서 그의 후임인 샘 윌슨의 캡틴 아메리카가 등장하기 때문에 사전에 크리스 에반스의 이미지를 조금 바꿔놓기 위함으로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배우 본인도 캡틴보다는 휴먼토치의 성향이 더 크기도 하고 인터뷰를 통해 이제 캡틴 아메리카는 샘 윌슨, 배우 안소니 마키라고 언급한 바 있었고요. 여담으로 크리스 에반스는 일전 숀 레비 감독과 라이언 레이놀즈가 함께했던 프리가이에서도 까메오로 출연한 바 있습니다.
What the shit?
이후로 엑스맨 시리즈에서 등장했던 굉장히 많은 캐릭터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웅장하게 나타나서는
My God. Sabretooth.
Ready to die.
바로 그냥 원콤 똑딱 되어버리는 세이버투스부터, 야 근데 이건 좀 너무했어. 간만에 정겨운 모습으로 나타난 저거너트.
Don't you know who I am? I'm the Juggernaut, bitch!
계속 순간이동으로 능력을 선보이면서 어필하기는 하는데 좀 실속 없어 보여서 안타까웠던 수학귀신 아자젤. 그 밖에 칼리스토, 토드, 레이디 데스스트라이크 등등 낯익은 얼굴들이 많이 보였는데 문제는 심지어 이게 낯이 익긴 한 건가 싶을 정도로 거진 실루엣 정도로만 구분할 수 있었던 그야말로 진짜 너무한 병풍역의 캐릭터들도 있어서 뭐 분량상 당연하지만 좀 안타까웠다. 그래도 그 와중에 트레일러에서도 꽤나 제대로 조명했던 파이로는 살아남았는데 특히나 휴먼토치와의 대면에서는 제대로 절대 상성을 잡아서 압도해버리는 모습이 꽤나 흥미로웠다. 이 파이로라는 애가 불을 조종하는 능력이 있는데 유일한 약점이 스스로 직접 불을 피우지는 못하는 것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애한테 우리 크리스 에반스는 몸에 불을 두르고 뛰어든 거죠.
이후 등장하는 저항군 시퀀스에서는 사실 국내에서보다도 해외 소위 너드들이 극장에서 위아래로 싸지르다 못해 탈수 증상을 겪을 만한 인물들이 등장하는데, 우선 그래도 저항군 멤버 중에서 국내에서 꽤나 인지도가 큰 블레이드. 간단히 소개하면 뱀파이어 혼혈인데 뱀파이어 헌터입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천구백구십팔 년 개봉했던 블레이드, 배우 웨슬리 스나입스의 블레이드가 등장하는데요.
We're gonna jack you up!
극중 스스로 블레이드는 자신뿐이라는 대사를 하는데, 재밌는 건 당장 내년 개봉이 예정되어 있는 신작 블레이드에서 배우 마허샬라 알리가 연기하는 블레이드가 등장할 예정이라는 것. 때문에 저 대사 직후 제사의 벽을 넘어 이 사실을 알고 있는 듯한 데드풀이 난감해하는 모습을 보이지요. 엑스맨 탄생 울버린에서 등장했던 갬빗 또한 원작 코믹스와 같은 슈트를 입고 참전했는데요. 얘가 생각보다 인기가 되게 많은 캐릭터인데 사실 본래 이천이십 년 갬빗이라는 이름으로 배우 채닝 테이텀 주연의 솔로 영화가 제작될 뻔했으나 이가 취소되면서 팬들이 큰 아쉬움을 토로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You miss me?
더불어 이천오 년 개봉했던 영화 엘렉트라에서 등장했던 배우 제니퍼 가너의 엘렉트라 또한 등장했는데요.
I died once.
안타깝게도 개봉 당시 영화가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지만 그럼에도 그녀의 연기력 자체에는 이견이 없었다고 합니다. 코믹스는 물론 여러 매체에서 생각보다 자주 등장하는 캐릭터인데 특히 넷플릭스에서 제작했던 데어데블 디펜더스 타이틀에서는 배우 엘로디 융이 엘렉트라를 연기하기도 했지요.
Remember me?
마지막으로 최근 예고편에서 먼저 등장해 팬들을 그야말로 오열하게 만들었던 로라 엑스 이십삼이 등장했습니다.
Whoever you think I am, you got the wrong guy.
You were always the wrong guy. Till you weren't.
그녀는 로건에서 울버린의 유전자로 만들어진 실험체인데요. 울버린이 죽어가면서까지 지키려 했던 존재였지요.
Don't be what they made you. You don't have to fight anymore. Oh, this is what it feels like.
특히나 전작에서 즐겨 쓰던 선글라스가 그대로 나오면서 괜히 또 가슴이 찡해지는 지점도 있었습니다. 다만 좀 아쉬웠던 점은 당장 로라의 직접적인 전투씬이 비교적 적었다는 것인데, 영화 외적으로 뇌피셜로다가 들여다보자면 로라의 배우 다프네 킹이 최근 공개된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에콜라이트에서 제키론 역으로 출연했었던 바, 혹 촬영 스케줄 이슈가 있었던 것일까 하는 일종의 킹리적 가심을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겠네요.
Well.
짜란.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데드풀과 울버린에 등장했던 정말 충격적인 캐릭터들 전체적으로 모아서 짧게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이번 작품이 워낙 이야기할 수 있는 거리도 많고 저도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아서 영화 자체에 대한 리뷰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극장에 들어서서 팝콘은 세트 골라지. 달콤한 향과 함께 들어서는 스크린과의 party.
고맙습니다. 아, thank you.
Light out 시작의 얌전 터지는 웃음과 함성에 어느새 다 올라가 버린 엔딩 크레딧. 세상은 네모나게 오려서 담아 이건 시식 코너 출구는 시네마 A 액션 멜로 코믹 에로 호러는 잠시 옆으로 지워놔. 인생의 지루함을 컷. 누군가는 살기 위해 꿈을 꿔. 모든 큐 사인이 들리면 시작하는 거지. 우리의 삶은 커다란 영화관. 감각적인 감성과 남다른 스크립트 한 면의 각 완벽한 조명과 타이밍 그대와 함께라면 언제나 매직 아워. 각박한 일상 속에 각자의 감상을 녹여서 보여. 로맨스 주인공처럼 이어지는 기대감 나대지만 내 심장. 극장에 들어서서 팝콘은 세트 골라지. 달콤한 향과 함께 들어서는 스크린.